Have you ever taken a personality test? 너는 성격 테스트를 받아본 적이 있니? 삐리리 한 다음에 the information it pro- provides. The information 다음에 it provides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야. 어, 그래서 it provides가 the information을 수식해 주는 거야. 그것이 제공하는 그 정보는 이렇게 could be true, 사실일 수가 있다. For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You might feel like, 너는 느낄 수도 있어. 어떻게? It describes you personally. 그것이 너를 묘사해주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The phenomenon is called the Barnum effect. 이 현상은 불리운다. Barnum effect라고. Barnum 현상이라고. 어, Barnum 효과라고. The Barnum effect is a cognitive bias. 이 Barnum effect는 인지적인 편향이다. That leads people to believe. 사람들을 믿게 이끄는, 뭐라고 뭐라고 믿어 믿게 이끄냐면 that general personality description, 일반적인 성격 묘사가 accurately represent them as individuals. 뭐야? 정확하게 어 그들을 나타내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어 그러니까 뭐야? 일반적인 성격 묘사인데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 거야? 그것이 그들을 아주 개인적으로 나타내고 있다고, 정확하게 이렇게 사람들이 느낀다는 거야. It has been found, 그것은 어, 발견되어졌다. In individuals responding to horoscopes, fortune telling, and various personality tests. 어, 그것은 발견되어졌다. 개인적인 그런 반응으로, 반응에 있어서. 어떤 것에 대한 개인적인 반응이냐면 별자리, 그다음에 fortune telling은 점 보는 거지, 점술, 그리고 다양한 성격 테스트에 있어서. Many personality tests such as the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같은 그런 성격 테스트는 tend to provide rather vague description of one's personality. 어, 제공하는 경향이 있어, 다소 모호한 묘사를. 사람의 성격에 대한 다소 모호한 묘사를 제공하는 경향이 있어. 어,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고 those descriptions are designed to be broadly appealing. 이러한 묘사는 만들어졌다. 전반적으로 대중적으로 넓게 어 어필할 수 있게 on purpose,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졌다 이거지. Yet individuals often think of them. 그러나 개인들은 종종 생각한다. 그것들이 as their own unique personality trait. 그것들이 그들의 독특하고 개인적 독특한 성격 성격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다고. 음. To avoid falling from the Barnum effect. Barnum effect에 어, 떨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remember that. 기억해라. 뭘 기억해? Broad statement. 어, 다소 넓은 그런 묘사가 진술이 can apply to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이 될 수가 있고 and may not show your true self. 그것이 너의 진정한 자아를 보여주지는 않는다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 네모에는 뭐가 들어갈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personality test를 어, 받아본 적이 있니? 이렇게 하면서 그것이 제공하는 정보는 사실일 수가 어, 있다라는 말이 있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이 된다라는 말이 나오고 그 밑에는 너는 어, 그것을 느낄 수가 있어. 그것이 개인적인 개인적으로 너를 묘사해 준다고. 그러니까 위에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이 된다. 어, can be true하면 뭐뭐에게 어, 적용이 된다. 이런 뜻으로 쓰여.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이 된다 라고 하고 그 밑에는 뭐야? 개인적으로 너를 묘사해 주는 것처럼 느끼, 느껴진다. 이거잖아. 좀 상반되는 거잖아. 상반되는. 그럼 여기 접속사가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어? 딱 답이 나오지. 그리고 밑에도 보면 어, 예문을 보면 on the other hand는 반면에, in fact 사실은, 뭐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뭐 뭐 이런 말이잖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또 뭐가 들어갈지는 개인적으로 어, B를 중심으로 위에 아래를 읽어보면 이것이 어, 뭐 첨가인지 아니면 대조인지 아니면 조금 더 덧붙이는 건지 어, 아니면 좀 더 뭐 결론을 이끌어내려는 건지 뭐 이렇게 어, 그런 게 느껴지겠죠. 그걸 고르면 되겠다.